얘네가 에스트로겐을 먹고 살아요. 가임기 전체 여성의 25%가 근종을 가지고 있고, 특히 요런 애가 있으면 시도 때도 없이 피가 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자궁에 생기는 거잖아요.
네.
근데 자궁이 출산이랑 되게 중요한데 임신하는 거랑 출산하는 거랑 관계 없어요?
있어요. 안녕하세요. 성일타 강사 김지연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사실 남성분들은 좀 관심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정말 많은 사람들한테 있는 질환이에요. 바로 자궁근종입니다. 자궁근종이 뭔지 알아요? 들어봤어요?
자궁 근육에 생기는 종양.
오! 왜 이렇게 잘 알아? 진짜 정확해요. 자궁의 근육층에 생기는 혹이에요. 자궁이 이렇게 생겼잖아요? 여기가 자궁의 내막이고 여기가 근육층인데, 이 근육층에 생기는 혹을 근종이라고 하고요. 이거는 근육층에 생기기 때문에 딱딱합니다. 여기에 간혹 혹이 생기는데도 환자분들이 뭘 모르고 물혹이 있대요 막 이렇게 말씀하시기도 하거든요. 물혹이 아니고요. 딱딱한 혹이에요. 엄청 딱딱해요. 여기가 지금 다 근육이잖아요. 여기 어디든지 생길 수가 있어요. 이 근육층 안에 이렇게 생기는 근종도 있고요. 이렇게 밖에 혹부리 영감처럼 이렇게 대롱대롱 달려서 생기는 근종도 있고요. 또 하나는 여기 자궁 내막에 이렇게 특이하게 생기는 근종도 있어요. 물론 중간만 이렇게 걸쳐지는 근종도 있고, 여기에 이렇게 중간 걸쳐지는 근종도 있어요. 내지는 내막이 이렇게 밀리는 거죠. 이렇게 생기는 근종도 있어요.
그러면 암이에요?
암이 아니에요. 가장 중요한 거, 이거는 양성질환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이렇게 비슷하게 생기는 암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육종. 육종은 암이어서 우리가 이런 혹이 생겼을 때 이게 육종인지 근종인지를 정확하게 감별을 해야 되거든요. 육종이면은 자궁을 다 드러내야 됩니다. 근종이면은 근종만 떼면 되거든요. 이거는 근데 어차피 의사가 구별을 하는 거여서 여러분들이 걱정을 하실 일은 아니고요. 육종은 엄청나게 흔하지는 않아요. 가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럼 근종이 육종이 되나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진짜 어마어마하게 희귀한 경우의 케이스가 보고된 적은 있긴 하지만 원칙적으로 근종은 그냥 태어날 때부터 근종, 육종은 태어날 때부터 육종이에요. 얘가 얘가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 둘은 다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러면 이거는 양성혹이잖아요. 생명에 지장이 없겠죠. 그럼 치료를 해야 될까요? 안 해야 될까요?
안 해도 돼요.
오, 팬도 학생 왜 이렇게 잘 알아요?
안 해도 돼요?
찍은 거예요? <laughs> 우리가 치료를 하는 경우는 어떨 때 치료를 하죠? 치료를 하는 경우 첫 번째, 증상이 있을 때, 그리고 또 하나, 두 번째 뭐예요? 생명에 지장이 있을 때. 이 두 가지 말고는 치료를 할 이유가 없어요. 근종도 마찬가지로 일단 생명에 지장이 어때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제외하고 증상은 있을 때만 치료를 하면 되겠죠?
근데 이게 많이 걸리나요, 여성분들이?
얘네가 에스트로겐을 먹고 살아요. 가임기 전체 여성의 25%가 근종을 가지고 있고 40세 이상에는 30에서 40%가 가지고 있어요. 꽤 많죠? 꽤나 흔한 양성 질환이에요. 이거는 그나마 좀 보고가 된 거고 있는데 검사를 안 해서 모르는 경우도 많을 거예요. 이게 증상이 없잖아요. 초음파를 하지 않으면 진단이 안 돼요. 그래서 있는 줄 모르기 때문에 아마 이거보다도 더 많이 있을 거다라고 우리가 추측을 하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은 증상이 있을 때 치료를 해야 되니까 증상이 뭐가 있느냐. 일단 가장 흔한 증상, 부정출혈과 월경과다. 어떨 때 가장 많이 생기냐면 여기에 있을 때. 얘네 3개. 얘네 3명 때문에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자궁 내막을 건드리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특히 요런 애가 있으면 시도 때도 없이 피가 나는 거죠. 심지어 막 1cm밖에 안 되는데도 내막 안에 있으면 피가 나요. 두 번째는 압박 증상. 자궁 주변에 장이랑 방광이 있잖아요. 근데 지금 내가 작게 그렸지만 만약에 혹이 자궁만한 혹이 있어, 이만하게. 그러면 장이랑 방광이 있어야 되는 곳을 얘가 차지하고 있죠. 딱딱하잖아요. 배는 요만한데 <laughs> 얘가 다 누르고 있어. 방광을 누르면 어때요? 화장실을 자꾸 가고 싶겠죠. 빈뇨. 그리고 두 번째, 장을 막 다 눌러요. 소화가 잘 안 되는 거죠. 그리고 혹이 막 여러 개가 있다 보면은 복통이 생겨요. 복통. 근데 사실 이 복통이 생기는 것 중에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가 장을 눌러서도 생기고 자궁 자체가 자꾸 건드려지고 수축하고 이러면서 생기는 통증도 생기는 거예요. 성교통도 생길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랑 마찬가지로 자궁이 수축하면서 아프니까 생리통도 생길 수 있겠죠. 이것들이 가장 대표적인 자궁 근종의 증상이에요.
그럼 이런 증상을 거의 35%면 되게 많은 비율의 여자분들이 겪고 있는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이런 혹이 아니고 요런 혹. 얘는 정말 얌전한 거거든요. <laughs> 요 안에서 있는 둥 없는 둥 있잖아요. 압박 증상도 별로 없겠죠? 출혈도 안 일으키겠죠? 그래서 요런 혹이 있다. 그러면 이제 괜찮은 거예요.
어떻게 보면 자궁에 생기는 거잖아요.
네.
근데 자궁이 출산이랑 되게 중요한데 임신하는 거랑 출산하는 거랑 관계 없어요?
있어요. 그러네. 한 개 더 있어. 난임이 있었어.
그럼 만약에 자궁 입구를 막고 있으면 정자가 들어가지도 못하겠네요.
네. 네. <laughs> 그래도 들어가. 밀폐는 못해요. 정자 너무 작거든. <laughs> 오, 아주 아주 예리했어. 여기에 생기는 경우도 있어요. 혹이. 그렇지만 임신은 <laughs> 가능하다는 거. 생리도 하고 구멍은 있으니까.
그럼 그걸 어떻게 찾아내요? 이렇게 알 수 있어요?
진단. 초음파를 보면 아주 정확도가 높게 검사를 할 수가 있거든요. 이거를 했을 때 혹이 진짜 너무 많거나 혹은 육종같이 보인다 라고 하면 다음으로 하는 검사는 MRI입니다.
MRI는 육종이 의심될 때만 하면 되고 그렇지 않고는 솔직히 굳이 할 이유와 의미가 없어요. 그러면 육종을 어떨 때 의심을 하냐면 이 혹이 갑자기 커지는 거예요. 3개월 후에 다시 오세요 이래요. 근데 갑자기 얘가 분명 요만한 애였는데 이렇게 커진 거죠. 막 1, 2cm가 3개월 만에 커졌다. 근종은 그렇게 빨리 안 커지거든요. 1년 후에 뭐 1cm 커지는 거는 괜찮은데 3개월 만에 막 1cm, 2cm 커졌다? 어? 이거 이상한데? MRI. 이렇게 찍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병원에서 3개월 후에 오세요라고 하면 꼭 가셔야 돼요. 또 안심하고 아 괜찮겠지 이러지 마시고 가셔야 됩니다.
어느 정도에 한 번씩 봐야 되나요?
1년마다 보시면 됩니다. 근데 뭔가 증상이 있고 간당간당해 이거. 그러면 6개월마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증상이 중요해요. 네, 지금 오늘 하루 종일 굶었더니 <laughs> 너무 어지럽고 피곤해서 안경을 좀 벗고 하겠습니다. <laughs> 지금 아주 늦은 시간이거든요, 학생 여러분. 제가 퇴근을 하고 <laughs> 너무 힘든 상태여서. 자, 그럼 이렇게 증상이 있을 때 수술을 어떻게 하느냐? 치료 방법. 첫 번째, 혹이 있잖아요. 어떻게 하면 돼요?
떼요.
네, <laughs> 맞아요. 근종 절제술. 근종을 절제하는 방법이 사실 여러 가지가 있어요. 자, 가장 클래식하고 기본적인 게 뭐냐? 배를 열고 안녕 자궁 하고 얘를 싹 잘라내는 거죠. 이게 가장 클래식한 방법인데 요즘 이렇게 하는 경우는 없어요. 그래서 복강경. 구멍만 뚫어가지고 수술하고요. 복강경보다 한 단계 업그레이드 돼서 요즘은 로봇도 해요. 그 세 번째가 자궁경이에요. 배를 안 열어도 되고 구멍도 안 뚫어도 되고 자궁 경부를 통해서 카메라를 넣어서 얘를 싹 잘라서 빼는 거거든요.
약으로는 안 돼요?
약이 할 수 있는 거는 고작 덜 커지게 하는 거. 조금 줄일 수 있는 방법 딱 하나 있어요. 약물 치료 중에 하나인데 고나도트로핀 주사를 놓는 건데 이 주사를 놓으면 어떻게 되느냐? 얘네가 끊겨요. 에스트로겐. 먹이를 안 주는 거야. 얘네를 굶겨 죽이는 거죠. 그래서 에스트로겐을 억제시키는 주사.
그 주사를 자궁에다 놔요?
아니요. <laughs> 그냥 환자한테 놓으면 돼요.
아, 근데 그러면 그 몸에 있는 에스트로겐이 다 뭔가 차단되는 거 아니야?
네. 몸에다.
아니면 자궁으로만 가는 에스트로겐이 차단되는 그러면 다른 데에
그냥 몸 전체는 에스트로겐 다 차단이 돼요. 정답. 그래서 폐경 같은 증상이 옵니다. 열이 오르고 막 그래요. 그래서 길게 쓸 수가 없어요. 그 증상이 오래되면은 문제가 뭐냐, 골다공증이 올 수 있어서 이거를 길게 치료해야 되는 경우는 add-back therapy라고 해서 에스트로겐을 먹는 치료를 해요. 하지만 길게 치료할 수 없기 때문에 일시적으로만 사용을 하는 거고, 이 약을 중단하면 얘들이 다시 또 이걸 먹이를 먹고 큽니다. 그래서 어떨 때 쓰느냐, 수술하기 전에 주사를 줘서 얘를 좀 줄여. 그러고 떼낼 때 사용을 해요. 그래서 옵션으로 사용하는 거, 옵션.
그럼 이게 자연히 작아질 수는 없는 거네요?
네. 그나마 자연이 조금 작아질 수 있는 환경은 딱 하나가 있죠. 똑같이 밥을 안 주는 환경이 뭐가 있죠?
폐경?
맞아요. 폐경이 되면 조금 줄어들 수도 있어요. 안 줄어드는 경우도 있고 줄어들 수도 있다. 하지만 커지진 않죠.
그러면 반대로 좀 여자분들이 뭐 먹는 약이나 치료 중에 호르몬 올리는 에스트로겐 올리는 치료 같은 거 있지 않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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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반대로 근종 커져요?
그렇게 생각하기가 쉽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그렇게 말을 하는 선생님들도 어딘가에 있는 것만 같은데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올라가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자궁적출이에요. 막 다 근종이야. 근종을 캐다 보면 자궁이 안 남아. 의미가 없는 거예요. 이런 경우에는 그냥 자궁을 드러내는 게 낫겠죠. 근종이 너무너무 많은 경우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그런 경우에는 한 번도 검사를 안 해봤다가 한 방에 탕 나오는 걸.
그런 경우도 있죠. 뭔가 막 배가 튀어나오고 이게 만져지고 생리도 많아서 빈혈약을 먹고 살아. 근데 그냥 있다가 봤더니 다 근종. 다음 세 번째.
아, 근데 자궁을 드러내면 그 자궁을 아예 못 쓰는 거 아니에요?
네. 그쵸. <laughs> 드러내면 못 쓰지.
네, 드러내 못 쓰지.
그럼 저런 상황이 20대, 30대에 일어날 수도 있어요?
네. 있죠. 심한 경우 있죠. 그 다음에 하는 게 자궁 용해술. 말 그대로 녹여버리는 거 같은 건데 이거는 고주파로 해요. 고주파 침을 위에 근종 있잖아요. 집어넣어. 딱 꽂아. 그리고 밖에서 지징 <laughs> 고주파 에너지를 줘요. 그래서 얘를 막 태워버리는 거죠. 이렇게. 그게 고주파 용해술입니다. 여기까지는 다 의료보험 적용이 돼요. 그 다음 네 번째, 자궁 동맥 색전술. 이것도 애를 굶겨 죽이는 건데 맞아요.
혈관을 막아버리는 거예요.
자궁으로 가는 혈관을 막아버리는 거예요. 자궁으로 가는 큰 혈관이 이렇게 내려오는데 얘를 차단시켜버리는 거예요.
이것도 자궁 못 쓰는 거 아니에요?
그럼 자궁도 못 먹잖아요.
자궁도 좀 덜 먹는 거예요. 그래서 자궁은 괜찮아요.
아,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다양한 의견이 있는데 문제가 뭐냐면 이 자궁 동맥이 뭐도 먹여 살리냐면 얘가 난소로도 간단 말이에요, 피가. 그러면 조기 난소부전, 그러니까 폐경 일찍 온다는 거죠. 그리고 난임, 이런 문제가 생길 것이다 라는 이슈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실제로 이게 생긴다라고 알려져 있었는데 가장 최근 스터디에서는 그렇진 않더라 라는 게 현재 대세. 그리고 다섯 번째, 고집속 초음파 치료가 있어요. 이게 하이푸라는 치료거든요.
그것만 왜 다른 색깔이에요?
색깔이 너무 없는데 이 색깔이 이뻐가지고 <laughs> 사실 이거를 오늘 내가 홍보하려고 나와가지고 <laughs> 나 되게 확실한 사람이잖아요. 내가 밥도 못 먹고 퇴근해가지고 이걸 찍는 이유가 또 있잖아. 이거는 뭐냐면 초음파 에너지를 여기다가 쬐서 태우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사람이 누워있고 여기 이렇게 근종이 있어요. 누워있고 그러면 이 위에 하이푸 기계가 여기 이렇게 내려옵니다. 이렇게 종같이 생기진 않았지만 여기에서 빛이 나와요. 이렇게 초음파 에너지가 나오면서 여기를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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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하면서 한 점씩 때려가지고 태운다라기보다는 쪄요. 이거는 태우거든요. 근데 이거는 익히는 것 같은 느낌? 그래서 조직을 죽여요. 이거는 태우자마자 근종이 없어지지만 이거는 그냥 익은 채로 있어요. 죽어있는 근종 조직을 우리 몸에 있는 세포 사멸을 거쳐서 죽었으니까 치우자 하면서 계속 없애나가면서 근종이 사라지는 그런 시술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이 중에서 비침습적이에요. 왜냐면 지금 어디를 찌르거나 한 게 없잖아요. 그냥 누워서 이거를 조이기만 하면 끝이에요. 하고 나서도 어디 자르거나 구멍 뚫은 게 없어서 바로 일상생활이 가능하다.
그러면 위치나 크기에 따라서 뭔가 추천하는 방법 같은 거 있으세요?
위치나 크기에 따라서 얘네는 얘도 좀 그렇긴 한데 무조건 이거 자궁경. 이걸 안 할 이유가 없어요. 이렇다! 어쩔 수 없어. 복강경 해야 돼. 복강경 해야 돼. 이런 거. 근데 막 이만한 게 내막을 누르고 있어요. 이만한 게 막 내막 가까이 막 이렇게 있어. 이런 경우 내막이랑 너무 가까워. 이런 경우는 로봇도 고려를 해볼 수는 있어요. 왜냐면 내막을 손상시키지 않기 위해서. 그리고 근종 용해술 같은 경우는 바늘을 찌르기가 쉬운 위치가 있어요. 선생님들이 딱 봤을 때. 그거는 근종 꺾인 거에 따라서 다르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나쁘지 않죠. 그리고 동맥 색전술 같은 경우에는 이럴 가능성 없다 하지만 혹시 모르니까 <laughs> 혹시 모르니 애기 다 낳으신 분들한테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역시 혹이 없어지는 건 아니니 이거 하나만 가지고는 어차피 안 돼요. 그래서 저는 가장 비추. 그리고 하이푸 같은 경우는 크기가 작은 경우 그냥 요런 거 있죠. 요런 거 어디에 있어도 사실 다 할 수 있어요. 근데 내가 사실 하이푸를 어떤 사람들 추천하냐면요, 내가 지금 30 전후야. 젊어요 아직. 폐경이 되려면 한참 남았어. 막 15년, 20년 남았어. 근데 지금 2cm짜리 근종이 있어요. 그럼 어때요? 얘가 계속 커질 거 아니야. 1년에 1cm씩 커진다고 해봐. 물론 그렇게까지 안 커진다 해도 나중에 뭐 5cm, 6cm가 될 가능성이 너무나 높거든요. 그 5cm, 6cm가 되면은 여러 가지 치료를 많이 고민을 해야 돼요. 근데 2cm, 3cm짜리는 이거를 하면 없어져. 그래서 나는 작은 거 2cm, 3cm. 솔직히 1cm도 나는 하라고 하고 싶어요. 왜냐면 커질 거니까. <laughs> 작을 때 하이푸로 간단하게 해버리는 거를 너무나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하이푸나 이런 거를 제가 설명을 드리는 가장 큰 이유가 있어요. 추천하는 진짜 큰 이유. 아, 나 혹이 너무 싫어. 수술 너무 하고 싶어서 했어. 했는데 40%가 다시 생겨요. 그럼 또 할 거야? 이것 때문에 사실 저는 이거를 추천을 드리거든요.
그러면 하이푸 치료를 받고 싶은데 산부인과 아무 데나 가도 돼요?
네. 아니요. 하이푸 있어야 돼요. 이게 겁나 비싸요. 그래서 아무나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근데 사실 이게 근종 하이푸가 실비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실비를 받으려면 크기가 되게 커야 되고 증상도 엄청 심해야 되고 굉장히 까다롭게 굴어요. 저는 이 크기는 사실 실비를 받을 수 없다고 생각을 하고, 실비랑 상관없이 미용은 아니지만 나의 미래를 위해서 투자할 만한 금액대로 시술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유튜브 보고 오시는 분들은 제가 더 가격을 잘해드릴 수 있고, 이런 마인드로 하는 병원은 없다. 현재까지 하이푸를 하는 병원들 중에. 총정리, 자궁근종은 가임기에만 걸리고 폐경 이후에는 크기가 더 커지지 않고 경우에 따라서 줄어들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이후에는 괜찮습니다. 20, 30대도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초음파 검사를 꼭 1년에 한 번씩 하셔야 하고 처음 발견하면 3개월 차에 육종 감별을 위해서 다시 한번 초음파를 보셔야 해요. 증상이 있을 때에만 치료를 고려를 하셔야 하는데 증상은 다음과 같아요. 가장 흔한 건 출혈 월경 과다입니다. 이런 증상이 나타났으면 수술적 치료를 고려해야 하는 경우가 가장 많기는 해요. 하지만 크기가 작다, 2, 3cm, 증상이 하나도 없다, 근데 내가 나이가 20, 30대다, 40세 미만이다, 이런 경우에는 비침습적인 치료를 먼저 해서 근종을 없애버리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 이유는 근종 절제술을 해도 40%가 또 재발을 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것처럼 이거는 뭐다? 와이킨에서 잘하는 시술 중에 하나다. 우리 박 원장님이 이거 전문가예요. 엄청 잘해요. 그래서 와이킨에 오셔서 박 원장님을 <laughs> 찾으세요. 물론 저를 찾아도 됩니다. 그리고 숏부인과를 보고 오신 분들은 가격을 잘해드릴 수 있습니다. 자, 오늘 강의를 보셨는데 초음파를 난 아직 본 적이 없다 하는 40세 미만의 <laughs> 여성분들이라면 근처 산부인과에서 초음파를 꼭 보시는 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내 여사친, 여자친구한테 이 영상 꼭 보내주고 산부인과 가서 검사 받으라고 얘기해주세요. 안 그러면 나중에 고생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지각하지 마세요.